안녕하십니까. 광주광역시 보조기구센터 최혁입니다. 저희 센터는 정부에서 시행하는 보조기구 지원사업 이외에 민간단체나 기관에서 지원하는 사업을 발굴하여 광주 지역 대상자분들께 보조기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이런 민간사업 중 하나인 아이티 보조기구 지원사업은 서울시 보조공학서비스센터에서 주관하고 저희 센터가 협력기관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. 평가 대상자는 지체장애 일 급으로 자판이 일반 키보드보다 큰 키보드를 신청하였고, 이에 따라 저희 센터에서는 파몬 키보드와 자체 제작한 타이핑 보조기구를 적용하여 평가할 예정입니다. 지금 컴퓨터를 사용하시면서 어떤 거에 주로 사용을 하세요?
이 뭐
한글
한글.
인터넷 보고
아, 인터넷 서핑 거좀 하시고.
게임도 하고.
아, 게임도 하시고.
나 지내라고 해.
그 보통 아까 처음에 키보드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식으로도 있고요.
아, 이렇게. 예.
아, 이거 좋은데?
아, 이게 더 좋으세요?
자, 가만히 있어.
음. 어, 평가 결과로서는 파몬 키보드를 적용을 하였는데요. 그 파몬 키보드는 일반 키보드보다는 사용상의 그 편의성과 이제 정확도는 크게 이제 향상이 되었지만 사용함에 있어서 너무 큰 크기 때문에 많이 불편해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 이번에 적용을 함으로써 좀 일반 키보드보다는 크고 파몬 키보드보다는 작은 그런 사이즈의 키보드를 적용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또한 키가드와 함께 사용을 한다면 사용자의, 사용자의 편의성에 좀 더 더 보탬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시골 바, 바, 밖에서는 건강 뭐지 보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